여러분, 세안하고 나서 얼굴이 뻑뻑해진 적 있으신가요? 깨끗하게 세안을 했는데 피부가 푸석푸석하거나 따갑고 세안 후 수분이 빠져나가 버리는 느낌이 정말 스트레스죠. 그런 문제로 인해 피부가 괜히 거칠어진 느낌을 받은 적도 있을 거예요. 매일 같은 세안법으로 반복되는 불편함을 겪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고통을 갖고 계신 분께 추천하는 것이 바로 비플레인 녹두 약산성 클렌징폼입니다. 이 제품은 세안 후에도 피부의 pH 균형을 유지해주면서 수분을 지켜줘 피부가 촉촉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사용법도 간단해 적당량을 손에 덜어 거품을 만든 후 얼굴에 부드럽게 마사지해주면 되죠. 사용하고 나면 깨끗한 느낌은 물론이고 세안 후에도 피부가 부드럽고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루 종일 메이크업을 하고 피부가 지칠 때 이 클렌징폼으로 깨끗하고 상쾌한 세안을 해보세요. 이 제품은 현재 별점 4.8점에 리뷰수가 26,786개에 달할 정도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요. 사용자들은 피부가 많이 개선되었다는 후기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세안 후 피부가 촉촉해졌다는 리뷰도 많고 재구매율이 매우 높다는 점에서 제품에 대한 신뢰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혹시 피부 고민으로 매일 고생하고 계신가요? 비플레인 녹두 약산성 클렌징폼으로 피부를 지켜보세요. 세안 후 변화하는 느낌이 정말 다를 거예요.